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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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승님! 스승님! 스승님과 청출어람의 그 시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아! 이게 안 돼요! 이게 왜 안 돼요? 아, 이게 안 됐어요. 아, 이게 고도 때문에 안 되네. 망했네. 이거 안 돼요. 자기장 방출이 없어가지고. 야, 야, 아주, 아주, 뭐, 예, 예? 뭐, 폭력배, 뭐, 깡패세요? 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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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럭으로 막 다니면 막, 뭐, 우리가 쫄 줄 알아? 어디 가는데? 자, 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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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자릅니다. 무빙. 이야, 이야. 그렇지, 들어갔지? 이야, 빠져주고. 자, 형들 해! 해결해! 해결해봐! 어그로 끌어줘, 짜라! 형들아! 호호! 야, 무슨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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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야, 뭐, 겔크 여기에다 뭐 보물상자 숨겨놨어? 맛있는 거 숨겨놨니? 야, 다 일로 그냥 횡단을 하네? 얼마나 기강이 무너졌으면, 어? 얼마나 기강이 무너졌으면 요새 앞을 지나가, 지금? 가자, 형들! 이 자식들이 말이야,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? 어, 나 포획해봤자 의미 없어? 띄우고 살짝 어그로 핑퐁 해주고. 안되죠? <laughs> 형들 다 어그로 핑퐁 해주고 있어 내가. Mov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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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. 다 날 보고 있죠? 다 날 보고 있어요. 응, 신약? <laughs> 다 날 보고 있어요. 예. 세체 미끼 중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어. 크림의 떡 같은 존재거든. 어! 아! 옆구리! 아, 옆구리!